안녕하세요. 와이엔케이 창업전략연구소의 권영남입니다.
어? 나대리, 점심 잘 먹어놓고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아?
그러게요. 나대리님, 걱정 있으세요?
아, 별건 아니고 그냥 친구가 부러워서 배 아픈가 봐.
친구? 왜, 로또라도 당첨됐대?
어떻게 보면 로또보다 더 좋지. 직장 다니다가 그만두고 인터넷 쇼핑몰을 하더니 이번에 대박 나서 직장 다닐 때보다 몇 배로 버나 봐. 사업 잘 된다는 문자 보니까 괜히 한숨만 나오네.
우와, 인터넷 쇼핑몰이 너무 많아서 크게 성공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친구분은 잘 되셨나 보네요.
그러게 말이야. 직장 그만두고 창업한다고 할 때 설마 잘 될까 했는데 정말 잘 되니까 괜히 부럽고 그래. 나도 돈 어느 정도 벌어놓고 창업을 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
아, 그러고 보니 김 부장님 말이야. 명예퇴직 전에 사직서 내시고 사업 준비하시려나 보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체인 음식점 같은 데 알아보시고 그러던데.
에휴, 다들 창업에 관심이 많은가 보네요.
<laughs> 관심 당연히 많지. 직장인에게 창업이라 하면 로망이지, 로망. 다들 뭐 직장을 천년 만년 다닐 것도 아니고 자기 가게 있어서 노후 걱정 안 하고 돈도 벌면 좋잖아.
그것도 그렇긴 한데 겁나지 않으세요? 잘못하면 쫄딱 망하는 거잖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그냥 월급 받으면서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민상 씨 말도 맞지만 직장 상사한테 눈치 볼 일도 없고 열심히 노력해서 잘 되면 여유롭게 재밌게 살 수 있지 않겠어? 게다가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말이야.
그렇게 따지고 보니 나대리님 말씀도 맞네요.
뭐 말이야 쉽지. 창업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해보고 싶긴 한데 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
에휴, 그래, 맞아. 다들 한 번씩 창업을 꿈꾸긴 하지만 확신이 없으니까.
직장 생활만으로는 미래를 생각하기에는 너무 불안해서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직장을 간두기는 어려워서 투잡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창업을 하고 싶지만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 직장인 창업의 호와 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창업 시기는 경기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언론에서 경기가 어렵다고 해도 소규모 창업은 크게 관련이 없으며 시기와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 아이템과 전략을 가지고 창업에 임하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업하기 가장 좋은 때는 본인의 창업 의지가 가장 확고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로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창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창업하는 사람들의 연령대를 보면 어느 정도 자금과 인맥이 형성된 사십, 오십 대가 많은데 이 나이에 창업을 하여 실패를 하면 우리 사회 구조상 거의 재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이왕 창업을 하려거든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하는 것이 실패를 하더라도 복구할 시간을 갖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젊었을 때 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창업은 이제 어느 누구에게나 낯설지 않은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 직장인들을 만나보면 언제 창업할지 시기만 저울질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이겠지만 직장 생활은 시간 때우기는 식으로 하고 창업에서는 자신의 일이니까 열심히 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계신 분 없으십니까? 조사에 의하면 직장에서도 능력이 있다고 인정받는 사람이 창업에서도 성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없던 능력이 창업을 한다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우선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창업하는 사람들 팔십 퍼센트가 자신이 근무했던 직장에서 얻은 경험과 아이디어로 창업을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창업 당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주변인이나 기관에 대해서 물어보면 창업 직전 근무했던 회사라는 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직장을 나오더라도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고 나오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업을 준비하고 시작하고 난 뒤에도 불확실한 상황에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협과 기회가 동반되는 창업정신, 즉 헝그리 정신이 요구됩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기 전에 강한 정신력부터 기르시기 바랍니다. 난 여기서 지면 죽는다 하는 각오로 창업에 임해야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할 때는 한 곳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사람들이 대우를 받지만 창업 시장에서는 이것저것 직장을 옮겨 다닌 사람들이 보다 높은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만큼 많은 경험은 창업에 플러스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뿐만 아니라 평소에 다양한 경험을 축적해 놓으시면 창업에 아주 유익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 수는 오이시디 선진국의 거의 두 배 수준입니다. 대부분 자신이 원해서 하는 자발적 창업이 아닌 먹고 살기 위한 생계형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경기가 좋아지면 창업을 했다가 경기가 좋아지지 않으면 문을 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창업자 수는 거의 정체 상태입니다. 갈수록 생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창업과 퇴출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무턱대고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창업을 하기에는 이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시장은 아니라는 것을 우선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창업시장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습니다. 상가 주인들이 임차인이 한 번 나가면 새 임차인을 구하기도 힘들어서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돌아다녀 보면 임대라는 플랜카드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삼천만 원을 저축하려면은 삼 년은 좋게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창업시장에서는 한번 보따리 쌓다 풀면 삼천만 원 날아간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이처럼 위험한 창업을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막연한 생각으로 한다는 것은 너무 무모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창업하면 좋은 점은 없는 걸까요? 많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창업을 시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창업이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직장에서 높은 직급과 연봉을 받는 것이 성공이었을지 몰라도 요즘처럼 평생 직장이 개념이 사라진 이때에는 자신이 좋아하고 관심 있는 일을 하면서 노후까지 생각할 수 있는 창업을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돈을 벌든 못 벌든 나이를 먹어서도 할 일이 있어야 하며 그래야 삶의 활력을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직장에서는 좀 튄다 싶으면 바로 윗상사로부터 시달림을 받지만 창업은 능력과 자질을 갖춘 사람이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창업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잘 되면 인생 역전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주체가 되어 인생을 살아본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요? 창업에 관심 있으신 직장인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었지만 창업에 대해 어떤 생각들을 하셨나요? 여기 노동부 산하 한국고용정보원이 운영하는 워크넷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면 창업 적성검사를 한번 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창업의 호화실을 냉정히 따져보고 자신의 창업 적성검사를 한번 해본 후 창업에 대한 충분한 고민과 결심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